털? 윈드스크린. 위에 마이크 있어가지고 마이크 그 바람 막아주는.
마이크 덮개로군요.
음. 우리 매장 캡틴 마리.
관장님이세요.
<laughs> 갈게. 마감 잘해.
아,
지금 어디로 가죠?
우리 채월선 칼국수 먹으러 가잖아요.
맞아요. 최월선.
버섯 샤브샤브. 광고 아닙니다.
버시야.
샤브샤브의 마지막에 꽃은 뭐다?
죽이다.
죽이다.
죽을 먹으면 죽나요? 그래서 죽인가요?
죽이게 맛있나 보죠.
아이엠오. 이거 근데 주차가 되겠지?
여기 사이에다가 여기다 해.
개 같은데? 조용히 물을 따르고 있는 디아나.
짜잔, 병아리다.
어, 배고파. 세상에 여기가 그게 없잖아.
내가 한다고 했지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
아우, 잘했어.
네.
맛있게 먹어요.
천천히 드시는데 겉옷은 빨리 퍼줘요, 빨리 퍼줘요.
처음 먹어봐요?
아, 그래요?
응.
저도 두 번째.
아, 진짜? 소문만 들었어. 얘네 다 먹고 넣으면 되죠?
응.
얘랑 얘랑 미나리랑.
와.
응. 떠놓고 넣으면 돼, 이제. 살짝만 이것만 앞접시에다 떠놔.
가로 모양이면 내가 운전하다가 어디다 겠구나 이러고
어, 그치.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근데 그거는 불 좀 켤까요?
아, 일어나셨어.
조금 연하, 연하 약하게 해가지고.
맛있게 볶아주세요. 취향껏? 취향껏.
어, 맛있겠다. 근데 냄새 미쳤다.
어, 밑에 누룽지 냄새 나.
음, 약간 계란이 살짝 이렇게 눌러야 이게 맛있어.
맛있어요?
음, 네.
커플 양말.
와, 나, 나 그 집에서 살고 싶다. <laughs> 끝이 없거든.
어? 당기신가? 걸렸어, 문이. 콜롬비아, 에티오피아, 온두라스, 과테말라? 와, 이 아트랑, 아트랑 되게 잘하셨다.
대박! 오, 이쁘다. 응.
나 따?
네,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다 왜 조용히 있죠?
어? 나 지금 이 분위기를 느끼고 있어.
어.
말 아끼는 거야?
왜?
아, 나 아까 할 말 다 한 것 같아.
에너지가 빠졌어?
아, 그래서 나보고 얘기하라 그랬구나. 나 못 들었는데? 이러면서. 음, 진짜 맛있어.
맛있잖아.
먹어볼래? 어, 이거 시나몬 파우더가 너무
딱 알싸한 거.
먹어. 나 입 됐어. 괜찮? 나 상관없어.
괜찮지? 상관없어.
아니, 사람들이 아니 약간
맞아, 맞아, 맞아.
그렇긴 해.
나가는 딱 그런 그 매력 포인트.
맞아, 맞아.
응, 별, 별거 아니, 아니, 별거, 별거 아니야.
그럼.
그- 그래서 기다린 게 확실했잖아.
이거를 잘 봐야 돼. 그런 뭔가 배려가, 아니, 배려가 정말 원래 그런 사람인지.
어떻게 자동으로 수 있어? 어, 그냥
원래 어 세계나
어, 어, 어.
지금 그냥 말 들어서 해주는 건지?
위에다가 물 좀 넣어가지고.
그 수분으로 스팀하고.
어어어. 그럼 위에다가.
안녕. 디아나 왜 가려?
어?
아.